한 주간의 이슈를 키워드를 통해 살펴보는 주간 브리핑입니다. 첫 번째 키워드는 약사법 국회 통과입니다. 면허신고제, 약대평가 인증제, 전문약사제를 비롯한 약사법 일부 개정 법률안이 육 일 국회에서 통과되며 약사사회에 긍정적인 변화를 가져올 전망입니다. 총 아홉 건이 통과된 이번 약사법 일부 개정 법률안에는 대한약사회가 추진한 육 대 중점 법률안인 면허신고제, 약대평가 인증제, 전문약사제 세 건이 포함됐습니다. 먼저 약대평가 인증제의 경우 약대평가 인증을 받지 못한 약학대학의 약사 국가시험 응시 자체를 막은 만큼 약대 신설 등으로 인한 약대 간의 편차를 줄여 약학교육의 표준화와 교육기관의 내실화를 통해 교육의 질 관리 시스템이 공고히 구축될 계기가 마련됐습니다. 면허신고제는 약사를 보건복지부 장관이 인정하는 자격제도로 규정했습니다. 삼 년마다 취업 상황 등을 보건복지부 장관에게 신고하도록 해 관리를 강화하고 약사 업무의 전문화를 통해 보건의료의 질을 향상시키자는 취지로 도입됐으며 약사 인력 수급과 관련해서 보다 체계적인 계획 마련이 가능해졌습니다. 전문약사제는 국가 자격으로 전문약사 제도를 도입하는 것으로 자격 관리를 강화하고 약사 업무의 전문화를 통해 보건의료의 질을 향상시키고자 마련됐습니다. 이번에 국회를 통과한 약사법 개정안은 각각 공포 후 오 년, 일 년, 삼 년 후 시행될 예정입니다. 두 번째 키워드는 대통령입니다. 약국이 공적 마스크의 핵심 판매처로 지정됨에 따라 약국가의 어려움이 가중되자 문재인 대통령이 연일 약사들에 대한 미안함과 고마움을 전하고 있습니다. 지난 육 일 문재인 대통령은 청와대 공식 홈페이지와 페이스북 등을 통해 이번 코로나십구 사태 공적 마스크 유통과 관련해 약사들에 대한 감사의 인사를 전한 데 이어 팔 일 청와대 홈페이지에 별도 팝업창을 제작해 약사들에 대한 국가적 고마움을 재차 강조했습니다. 청와대는 문재인 대통령의 말을 인용해 어려움을 뻔히 알면서 나서주신 약사님들 정말 고맙습니다라는 문구를 전면에 부각시켰습니다. 청와대가 이례적으로 같은 사안에 대해 두 차례에 걸쳐 이 같은 메시지를 전달한 것은 공적 마스크 판매처로서 약국의 어려움과 수고가 적지 않음을 충분히 인지하고 있기 때문으로 파악됩니다. 문재인 대통령은 공적 마스크 판매로 인한 불편과 항의를 감당하는 것이 약국의 몫이 되었다며 약국은 국민과 가장 가까이에서 건강을 지키는 곳으로 어려움을 뻔히 알면서 함께 나서주신 것도 함께 위기를 극복하고 국민의 건강을 지키겠다는 사명감 때문일 것이라며 든든하고 감사하다고 말했습니다.
세 번째 키워드는 질서유지 요원입니다. 수원, 부천, 중랑 등의 지자체에서 일 인 약국의 공적 마스크 판매를 돕기 위한 질서유지 요원을 파견했습니다. 각 지역 약사회와 지자체는 협의를 통해 구 일부터 지자체 인력 또는 자원봉사자 등을 투입하고 있습니다. 이 같은 행보에 대한약사회도 국방부, 식약처 등과 협의를 통해 일 차 신청을 받았습니다. 이에 따라 약국 천여 곳에 사회복무요원들이 십일 일부터 점진적으로 배치되고 있습니다. 지역 약사회 한 관계자는 정부의 노력에도 불구하고 마스크 품귀 현상이 여전하고 특히 공적 마스크를 판매하는 약국의 혼란이 적지 않은데 보조 업무를 담당할 질서유지 요원들을 통한 안정화가 이뤄졌으면 한다는 바람을 전했습니다. 지금까지 뉴스브리핑이었습니다.